제가 볼 때는 척추 기립근에 통증이 있는 것 같- 같으신데 <clears throat> 어, 지금 등을 대고 반듯이 누우면 통증이 심하고 옆으로 누웠을 때 좀 편안하다고 하셨는데요. 이런 경우 왜 그러냐면 등을 등이 지금 현재 굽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등이 굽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등을 굽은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웠을 때는 등이 굉장히 좀 통증이 좀 생길 수가 있겠고요. 근데 이제 도리어 옆으로 누워서 약간 새우잠 자듯이 등을 좀 구부리고 자게 되면 일단 등이 좀 편하다고 하시거든요. 이런 경우 척추 기립근이 대체적으로 보면 어, 약간 이완돼 있어서 늘어져 있는 경우인데요. 그래서 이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좀 하시는 게 좋겠고요. 그래서 이제 척추기립근 강화 운동을 하시면 좋은데, 지금 화면에 나오듯이 똑바로 엎드린 상태에서 양팔로 상체를 일으키고 목을 뒤로 제낀 상태로 어, 등 쪽에 등이 어, 등 쪽에서 힘을 줘서요. 어, 그 명치를 앞으로 내미는 동작을 하시면 척추 기립근이 강화되는 동작을 어, 운동을 하실 수 있게 되겠고요. 만약에 어,